태어난 날짜, 시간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돼지띠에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평생 운세를 결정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성실하고 정직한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거짓말을 싫어하고 진실을 중시합니다. 돼지띠 사람들은 온화하고 친절하여 다른 사람들과 잘 어울리며 관용적이고 남을 배려하는 마음이 큽니다. 또한 인내심이 강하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꾸준히 노력하는 끈기를 가지고 있어 쉽게 포기하지 않는 의지가 있습니다. 사교적이고 낙천적인 성격도 돼지띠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며 재물과 관련된 일을 잘 처리하여 물질적인 안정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들은 경제적으로 성공할 가능성이 크며 신뢰할 수 있는 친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충실하며 친구나 가족을 위해 많은 것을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어 주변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습니다. 그러나 돼지띠 사람들에게는 몇 가지 약점도 있습니다. 때때로 너무 관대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이용당할 수 있으며 사람들을 쉽게 믿는 경향이 있어 배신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느긋하고 여유로운 성격 때문에 가끔은 게으름을 피우는 경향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돼지띠 사람들은 성실함, 친절함, 인내심으로 인해 주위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주며 사회적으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 그들의 긍정적인 성격과 신뢰할 수 있는 태도는 많은 사람들이 돼지띠를 존경하고 좋아하게 만드는 요소입니다. 1959년생 돼지띠는 2024년에 전반적으로 안정적인 한 해를 보낼 것으로 예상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가 충만하고 새로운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함이 필요하며 서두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는 큰 이익을 기대할 수 있으며 특히 투자나 사업 확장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몸 상태를 체크하는 것도 권장됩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생길 수 있고 기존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교류를 활발히 하며 친절하고 배려심 있게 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개인적인 만족과 더불어 사회적 지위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종합적으로 1959년생 돼지띠는 2024년에 안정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재정적으로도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며 건강과 대인 관계에서도 큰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신중하게 행동하고 과도한 무리수를 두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1971년생 돼지띠는 2024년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찾아오며 개인적인 성장과 발전이 기대됩니다. 이 시기에는 목표를 명확히 하고 계획적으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며 투자나 사업 확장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나 지나친 모험은 피하고 신중하게 재정 관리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산을 잘 세우고 지출을 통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특별한 문제가 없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는 긍정적인 변화가 예상됩니다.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이 있을 수 있으며 기존의 관계도 더 돈독해질 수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쌓고 주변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1983년생 돼지띠는 2024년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찾아오며 이를 통해 성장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적극적인 태도로 임하는 것이 좋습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이며 수입이 늘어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투자나 사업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지만 무리한 투자는 피하고 신중하게 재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절약하는 습관을 유지하면 더 큰 재정적 안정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건강 면에서는 비교적 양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과로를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하므로 명상이나 취미 생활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는 새로운 만남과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이며 기존의 관계도 더욱 강화될 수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을 활발히 하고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직장이나 개인적인 측면 모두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1995년생 돼지띠는 2024년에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와 도전이 주어지며 이를 통해 개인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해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는 신중함이 필요하지만 적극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적인 한 해가 될 것으로 예상되며 수입이 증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직장에서의 성과나 추가적인 수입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투자에 있어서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며 과도한 모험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절약하는 습관을 유지하면서 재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 면에서는 비교적 양호할 것으로 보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스트레스 관리를 잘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만성적인 질병이나 작은 증상도 무시하지 말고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사회적 관계에서는 새로운 인연이 생기고 기존의 관계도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직장이나 개인적인 측면에서 사람들과의 소통이 활발해지고 신뢰를 쌓는 기회가 많을 것입니다. 대인 관계에서 신뢰와 배려를 중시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2024년 곧 다가올 5월, 6월에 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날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이날 로또를 사게 되면 좋은 기운을 받아서 로또 당첨 확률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면서 댓글에 사연이나 이루고 싶은 것을 남겨주시면 함께 기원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에게 기적과도 같은 행운과 소망이 이루어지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2024년 5월, 6월 중에서 돼지띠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날짜입니다. 양력 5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이날은 돼지띠의 성격과 운세적 요소들을 고려할 때 특별한 의미를 갖습니다. 주변에는 감정적 안정과 조화를 찾기에 이상적인 분위기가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돼지띠는 이날을 통해 내적 안정을 찾고 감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사회적 활동에도 유리한 날이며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돼지띠는 창의성과 인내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긍정적인 변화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을 것입니다. 돼지띠는 이날을 통해 내적 안정과 조화를 찾고 사회적 활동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력 6월 18일 화요일입니다. 이날은 주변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기운이 넘치며 돼지띠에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특별한 날로 예상됩니다. 돼지띠는 이날을 통해 자신의 목표를 이루거나 새로운 시작을 위한 에너지를 충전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이날은 사회적 활동이나 인간 관계에 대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데 친구들과의 모임이나 소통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으며 새로운 사회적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또한 이날은 창의성과 인내력을 강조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는데 돼지띠는 이날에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발휘하고 어려운 상황에 인내심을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날은 돼지띠에게 긍정적인 변화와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돼지띠는 이날을 통해 내적 안정과 조화를 찾고 사회적 활동에서 긍정적인 경험을 쌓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양력 6월 29일 토요일입니다. 이날은 주변의 긍정적인 분위기와 안정된 에너지가 넘치며 돼지띠에게 여러 가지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특별한 날로 기대됩니다. 돼지띠는 이날을 통해 내적 안정과 조화를 찾을 수 있으며 감정을 조절하고 평화로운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긍정적인 사고와 자기 성장을 위한 시간을 가질 수 있으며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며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회적 활동이나 소통을 통해 돼지띠의 인간 관계를 향상시키고 상호 간의 이해와 지지를 나눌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영상을 함께 해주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50의 지혜에서는 여러분의 운세가 좋아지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돼지띠이신 분들 2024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